자, 6월 30일에 이제 보도자료가 나왔던 거죠. 지방 투기과열지구 해제 등 규제 지역 조정, 이제 이게 발표가 됐었고요. 그래서 뭐 6월 30일, 7월 1일부터 뭐 발표해 주세요 했는데 뭐 6월 30일부터 다 돌아다니긴 했죠. 네, 아무튼 그래서 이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간에 핵심은 해제되고 해제됐다가 핵심이겠죠. 투기과열지구가 해제되고 조정대상 지역이 해제가 됐다. 왜 해제가 되고 어디가 됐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겠죠. 항상 이유를 들고 우리가 왜 이렇게 행동했는지에 대한 상황을 분석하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행동할 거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항상 하니까요. 네. 그래서 보면은 뭐 검정 글씨만 봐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뭐 지방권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간에 주택가격 상승폭이 비교적 낮고 미분양 증가세도 뚜렷하다. 네. 그래서 지방권을 중심으로 서울 수도권은 안 건드리겠다. 투기과열 지구 및 조정대상 지역을 일부 해제하기로 했다. 왜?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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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있죠. 뭐 금리가 인상, 다 여러분들 아는 거죠. 경기 침체 우려, 코로나로 인해서 되게 힘들죠 많이. 지금 중소기업들이 생각보다 뭐 100억대 자산 갖고 있는 정말 중소한 기업들이 물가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원자재가 뭐 구리든 뭐 이런 뭐 제조업체들이 엄청 많이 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자재 값이 뭐 2배, 3배 막 이렇게 뛴 거예요, 원가가. 그러면 이거를 내가 약속을 납품을 몇 년 안에 하기로 계약을 맺잖아요. 근데 이 계약을 이행하기 위해서는 지금 비싼 원재료 2배, 3배 오른 원재료를 사다가 만드는 게 이득인지 그냥 부도 처리를 하는 게 이득인지를 고민하는 기업들이 생각보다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대부분이 직장을 다니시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안 하게 될 수 있는데 생각보다 경기는 좀 많이 어려운 편인 것 같아요. 그다음에 주택 가격 급등, 이게 저는 제일 메인 핵심이죠. 네. 역대적으로 가장 큰 급등의 시기였던 거죠. 그래서 이거에 따른 피로감 등으로 매수세가 사람들이 집을 안 살라고 하고 최근 주택가격이 전반적으로 안정 조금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러나 국지적이라기보다는 서울 수도권 핫한 지역들의 집값 가열의 여파가 아직도 있다. 그러니까 뭐 여전히 뭐 그런 거죠. 여전히 뭐 생활형 숙박시설이라든가 뭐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것들이 좋은 입지에 나오면은 혹시나 단타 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저 같은 경우에도 몇 개 넣어요? 뭐 최소 뭐 2개에서 4개 이상을 다 청약 넣잖아요. 여러분들 배우자 거, 가족 거 막 이렇게 다 넣잖아요. 당첨되면은 뭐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에도 팔면 thank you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넣다 보니까 경쟁률이 허수죠, 허수. 경쟁률이 엄청 치열해서 되게 대단한 핫해 보이지만 실제 계약률은 계약 안 하는 경우도 많죠. 저층 같은 경우 아예 안 하고, 혹시나 고층은 기대감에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거래가 잘 안 되기도 하고.
그래서 아무튼 그다음 그래서 그런 열기들이 가열되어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로또 청약처럼 그냥 그 계약 미계약분들이 한 세대 뭐 두 세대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미 집값 반등하기 전에 분양가다 보니까 당첨되면 몇 억을 그냥 가져가는 형태가 되니까 그런 것들로 인해서 경쟁률이 계속 높다는 거죠. 그 다음에 주거 선호 지역 및 일부 비규제 지역 등을 중심으로 상승세가 지속되는 등 시장 상황이 매우 예민하다고 분석했다. 두려운 거죠. 혹시나 우리가 수도권의 조정지역을 풀어버리면 갑자기 유동성이 수도권 그 지역으로 몰려가서 다시 집값이 폭등하면은 과거 정부와 똑같은 모습을 만드는 거잖아요. 과거 정부가 부산의 조정지역을 해제하고 일산의 조정지역을 해제했을 때 이제 실제적으로 부산은 조정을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조정지역을 해제했다는 이유만으로 급격하게 반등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이미 경험을 했잖아요. 사람은 바보가 아닌 이상 우리가 이렇게 만약에 사람들이 관심 있는 메인급 지역의 조정지역을 해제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두려운 걸 알기 때문에 함부로 못하는 거죠. 앞으로도 힘들어요. 언제 할 수 있느냐? 집값이 현저하게 가격이 조정받는 모습이 나타나야 돼요. 사람들이 집을 사기를 두려워하는 모습이 보여져야 돼요. 지금은 네이버에 검색만 하면 어때요? 사람들이 어디 가서 어느 아파트 사야 될지에 대해서 눈을 부르키고 있는 여론들이 보이는데 어느 정부가 이거를 풀겠어요? 가끔 가다 보면 윤석열 정부가 됐으니까 뭔가 정부 뭐 부동산 집값이 올라가는 정책을 줄 것처럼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과거에도 그 진보 정권 잡은 다음 정권 보수 정권 때는 집값이 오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오히려 집값이 떨어졌었죠. 이명박 정권 때도 집값이 떨어졌었고요. 네. 그 이유는 그 앞 정권에서 집값이 다 상승했기 때문에 그 상승분을 다음 정권에서는 더 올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더 부양하는 정책을 낼 수가 없다고 제가 누누이 계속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그 방향, 제가 생각하는 방향에 대해서는 똑같을 거라 생각해요. 쉽지 않다. 두렵다. 정부가 그 리스크를 지려고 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위원들은 당분간 금리 인상 기조가 지속. 이게 이제 가장 큰 문제점이죠. 금리를 왜 올려 이렇게 어려운데 그게 아니라 경기가 어려우면 금리를 올리는 게 몇십 년 전부터 해왔던 그 정부의 정책이에요. 금융정책이라 그러죠. 돈을 갖고서 나라의 정책을 펼치는 거를. 경기가 어려우면 금리를 높이는 방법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뭐 IMF 때나 뭐 금융위기 때도 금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었고, 미국이 또 어려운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금리를 안 올릴 수가 없는 나라죠. 우리나라의 금리는 미국의 금리보다 항상 높아야 돼요. 이유는 해외에서 미국의 예를 들어서 단순하게 은행에 예금을 넣는데 미국에 돈을 넣는 거랑 우리나라에 돈을 넣는 건데 금리가 똑같아요. 그러면 굳이 우리나라에 돈을 넣을 이유가 없다는 거죠. 미국보다 반드시 더 이율이 높아야지 미국에 있는 해외에 있는 자본들 달러가 우리나라로 돈이 들어오고 우리나라로 돈이 들어와야지 유동성이 증가해서 주식시장이든 뭐 우리나라에 있는 어떤 자본시장이 상승하는 효과를 나타낼 수 있겠죠. 그래서 금리는 항상 미국보다 높게 유지를 해야 되는 약간의 뭐 선진국이긴 하지만 선진국이 완전한 선진국이 아닌 그런 좀 아쉬운 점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7월에 뭐 지난 정책으로 LTV가 조정적이 해제돼서 LTV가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DSR 규제가 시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대출이 그렇게 늘어나지 못해요. 그래서 대출 규제도 강화가 되고 있다는 거죠. 즉 앞으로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집값은 계속 조정이 될 거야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주택시장 안정 요인이 있는 만큼. 그런데 미분양 주택도 증가하고 있어서 지방권 일부는 규제 강도를 조정할 필요성이 있다는 점에는 모두가 동의한다. 다만 우리한테 이제 설득시키는 거죠. 주택가격 상승률이 아직 높게 나타나는 지역도 있고 청약 경쟁률도 되게 가열되어 있고 미분양 주택의 추이도 감소하고 있는 지역 등, 그다음에 뭐 서울 수도권 이제 정비 사업 등 재개발 재건축의 정비 사업은 뭐 재개발을 합니다. 재개발 재건축의 개발 호재 기대감 뭐 등 외주인 매수세 언제든지 눈을 붉히고 달려가 살라고 하는 사람 등 이게 충분히 고려해야 돼서 다 해제 못하니까 이해해줘라고 우리한테 설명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지방권에서는 일단 투기 가열 지구들은 다 해제하려고 한 거죠. 그래서 대구의 수성구, 대전의 모든 지역, 경남 창원의 의창구. 그래서 요즘 약간 말이 많은 게 경남 창원의 의창구 이야기를 많이 하죠. 네, 성산구는 되었는데 의창구는 해제가 돼가지고 의창구만 비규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그이들이 좀 보이죠. 며칠 사이로. 그 다음에 지방 11개 지역에서는 조정대상 지역을 해제하기로 했다. 어디냐? 대구 해제시키고요. 그 다음에 경부, 경산시. 경산은 대구 바로 옆에 붙어 있죠. 네, 수성구 옆쪽으로 동쪽에 붙어 있다 보니까 경산시도 해제시켰고, 그 다음에 여순광은 세트죠. 여순광은 지금 되게 힘든 모습을 띄고 있으니까 여순광 다 해제시켜버렸죠. 대구의 수성구만 제외하고, 수성구는 전국적으로 약간 모니터링하는 지역이잖아요. 뭐 강남처럼, 그다음에 뭐 부산의 해운대구 같은 그런 학군지로 유명한 지역이다 보니까 수성구는 어느 대구건 경산이건 다 들어가고 싶어하는 지역이다 보니까 함부로 못 건드리는 거죠.
조정지역, 아니, 투기 가열만 해제하고 조정 대상 지역은 그대로 남겨놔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뭐 제가 글로도 썼지만 대구 지역의 대부분 지역들이 해제가 됐어요. 이유는 한 1년가량, 1년? 작년 말부터니까 1년 좀 안 된 것 같죠? 한 뭐 8개월 정도 계속 가격이 조정이 되고, 네, 조정 폭이 많이 올라간 지역들은 뭐 최고 신고, 아까 신고가, 뭐 최고가에 대비해서 2억 아래로 떨어진 거래들이 나오긴 하죠. 근데 뭐 최고가가 높았던 것 뿐이고, 그러다 보니까 실제 조정은 뭐 더 적은 폭일 수는 있겠죠. 최고가 대비해서는 2억에서 많게는 3억 정도가 조정된 모습을 보이지만 최고가는 올라가는 건 끝점을 잡은 거고, 보통 사람들이 거래한 거에서는 그래도 한 1억에서 많게는 2억 정도 조정받은 모습들을 보이다 보니까 이제 안 풀어질 수가 없죠. 그리고 또 그냥 대구 시장이 이제 홍준표가 돼서 그런지 그냥 홍준표가 뭐 오래 하셨잖아요. 그래서 또 예우 차원에서 풀어졌나 싶기도 하고요. 그냥 우스갯소리로 뭐 그런 생각 잠깐 해봤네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말이 많은 건 이제 세종시죠. 세종시가 이제 제일 먼저 C 구간에 들어갔잖아요. 이미 1년 이상의 하락이 이제 1년이 이미 지났죠. 하락폭도 크고 그러다 보니까 주택가격 하락세가 지속이 되고 있는데, 이제 세종시는 청약도 보통 청약하면은 뭐 수원 청약이면은 수도권까지 청약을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전주 청약이면은 전라도 사람들만 청약을 넣을 수 있고, 이렇게 약간 그 지역별로 당의 지역이 있고 그 인근 지역들까지만 넣을 수 있는데, 세종시는 예외적으로 전국구란 말이죠. 왜냐면은 빈 땅에다가 그냥 막 아파트를 짓고 공공청사를 집어넣고 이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사람들을 모으기 위해서 전국구 투자 지역이었어요. 이미 처음부터 2010년도 초반 때부터 뭐 그러다 보니까 세종시는 사람들이 <laughs> 또 모두가 다 노려보고 있는 지역이에요. 옛날부터 전세가율이 엄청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투기 세력이라고 불리는 뭐 투자자들의 관심 1순위 지역이다 보니까 두려운 거예요. 여전히 청약 경쟁률도 높게 유지되고 싸게 싸게 청약을 하니까요. 분양가 상한제로. 이게 뭐 분양가 상한제를 없애고 건설사가 이익을 추구하게끔 만들면은 청약 경쟁률이 절대 높아질 수가 없죠. 아무튼 그래서 잠재적인 매수세, 너네가 살 거잖아. 그래서 이 지역을 유지할 거야. 네. 그러니까 세종시 지금 말이 많고 플랜카드 들고 일어나게 했죠. 뭐 대구도 헤어졌는데 우리는 엄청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왜 해제도 안 해주냐, 오랫동안 해제해주기 쉽지 않다. 네. 혹시나 유동성이 또 굴러 몰려가서 다시 집값이 폭등할까 봐.
자, 수도권도 마찬가지로 주택가격 상승세가 지속이 되고 하락 전환된 지가 얼마 안 됐고, 뭐 수도권이나 뭐 대구, 수도권이나 대구나 뭐 별반 차이 안 되거든요. 뭐 미분양 주택도 여전히 많지 않고, 규제 지역을 지정을 유지하고 추가 모니터링 하겠다. 그러니까 쉽게 풀어주지 않겠다. 예. 집값이 좀 많이 떨어져야지, 오래 떨어져야지 풀려줄 거야 라고 하는 거죠. 다만 이제 시군구 규제 간이 지역 중에서 아파트가 없는 도서 지역, 예. 산간, 뭐 어촌, 뭐 이런 아파트가 없는 지역들까지도 묶여 있다 보니까 거기에 거래가 갑자기 못하게 된 거죠. 뭐 대출도 안 나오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안산, 화성 등의 일부 지역 등은 해제했죠. 이 일부 지역은 아파트가 없는 지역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굳이 안 봐도 크게 상관이 없다는 거죠. 네. 뭐 대부도 우리 MT 가거나 뭐 워크샵 가거나, 예, 조개구이 먹으러 가는 그런 지역들인 거죠. 펜션만 있지 아파트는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뭐 어쨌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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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언제부터다? 내일 모레부터 7월 5일 화요일 0시부터 효력이 발생할 거다. 예, 그래서 아무튼 우리는 국민의 주거 안정을 유도하고 시장 상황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7월 5일 기준으로 조정 지역을 보면요, 뭐 서울 전 지역은 여전히, 네. 자, 언제부터 조정지역이 됐어요? 서울은 2016년 11월 3일부터 조정지역이 대상 지역이었고요. 네. 전 지역은 투기과열로 묶인 거는 17년 8월 3일. 아무튼 그리고 뭐 써있죠. 16년 10월. 네. 그 다음에 인천에서 연수구는 송도 신도시, 남동구는 신도시는 없지만 남동구에는 그냥 뭐라 해야 되지? 학군? 오래된 학군, 그 다음에 GTX가 좀 있고요. 그다음 서구는 검단 신도시와 청라 신도시가 있죠. 네. 여기는 투기과열 못 풀었죠. 그 다음에 다른 데는 다 풀렸고 세종 여전히 투기과열지로 묶여 있어요. 지방에서는 이제 조정지역 해제가 됐죠. 네. 여전히 대구는 이제 수성구만 남았고요. 대전은 이제 투기과열은 풀었지만 조정 대상 지역으로는 풀지 못했고 광주도 못 풀었고요. 두려운 거죠, 다 올라가고 부산도 못 건드리고, 그렇죠? 청주도 못 건드렸죠. 전주도 안 빠졌어요. 네. 생각보다 거의 안 빠졌죠. 이렇게 보시면 되죠. 뭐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임장 지역을 이제 어디로 결정할까 했는데, 그래서 임장의 목적은 첫 번째는 그건 거예요. 조정지역이 해제된 다음에 그 시장의 모습은 어떨까? 임장 가보는 거는 반드시 다음에 조정대상 지역 해제가 됐을 때의 모습을 유추할 수 있기 때문에 가보는 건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근로 이제 일부 분양권들에 대한 거래가 좀 많이 되긴 했어요. 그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그러나 여전히 매물들은 거래가 많지 않은 모습이고, 실제 뭐 저도 현장에 가보지 못했지만 뭐 올라오는 글들로 이제 임장 다녀오신 사람들 글들을 찾아봐 보곤 했지만 딱히 핫한 예상대로 핫한 모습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즉 사람들은 여전히 대구의 조정이 일시적 반등은 있을 수 있지만 상승하기는 어려울 거라고 보는 관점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항상 의견은 어느 시장이건 상승론과 하락론이 동시에 존재해요. 거기에서 내가 어떤 근거들을 찾고 그거를 주장을 지지하고 나가느냐의 차이가 있는 것뿐이죠. 그래서 임장을 대구로 잡아봤고요. 대구로 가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은 경험을 쌓아보는 거랑, 두 번째는 저는 이제 그런 생각, 이제 투자의 격언 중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무슨 갑자기 생각나냐? 투자의 격언 중에 보면은 대중이 관심이 많으면은 그 투자 시장은 끝이 나는 거고, 대중의 관심이 없을 때 그 시장에 진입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뭐 폭락에 사고 그다음에 가열됐을 때 매도하라, 수익을 실현하라, 이런 이야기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관심이 많을 때는 그 시장은 어떻게 보면은 늦게 진입하게 되는 모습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식 시장도 너도 나도 다 주식을 투자했다가 지금 되게 힘들어하잖아요. 비트코인도 그런 케이스가 될 수도 있고요. 그런 것처럼 이 대구도 사람들의 관심이 지금 많을까 없을까를 보고서, 저는 만약에 이번에 임장을 통해서 사람들의 관심이 많이 없다면은 관심이 없을 때 투자 타이밍을 슬슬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다만 대구가 우리가 아직 C구간이기 때문에 D구간으로도 넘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들어가는 데는 이르다라고는 생각에는 변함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들어가는 거에 대한 리스크를 헤지하는 데는 항상 뭐가 있느냐? 경매시장을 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경매시장은 떨어질 것까지 생각해서 내가 매수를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경매시장에 대해서 좀 관심도 가져볼 겸, 그 다음 지금 시장의 분위기나 현장에 가서 사람들의 반응은 어떤지, 실제 움직임은 있는지. 가장 큰 문제점은 전세 맞추기가 되게 힘든 시장 중에 하나긴 해요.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 좀 좋지는 않을 거라고 유추가 돼요. 그냥 이제 손품을 팔아보면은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힘들고, 분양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실거주자라면은 가지고 있는 집을 매도를 하고 그 새 아파트 정말 싼 전세에 들어가 살 것 같아요. 싼 전세에 들어가 살고 갱신권까지 쓰고 그래서 4년을 새 아파트에서 살다가 한 지나다가 바닥 찍을 쯤에 아파트를 매수를 하는 거죠. 그런 방법이 참 좋을 것 같은 건데 아무튼 임장을 가서 보면은 되겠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서.